산호랑나비가 어디 갔을까요? 날아갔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얘는 날개가 기형이라서 못 날아갈 것 같은데. 지금 밖에 나갔다 오고요. 애기야, 어디 갔어? 없다. 날아갔나 봐요? 날아갔으면 다행인데. 날개가 펴지지 않으면 얘는 굶어 죽어요. 꼬매, 나비 어디 갔어? 응? 여기 있다. 아이고, 이거 보세요. 얘 어떻게 해요? 아휴, 얘 데리고 가야 되겠어요. 일로 가자. 먹이도 주고 해야 돼요, 얘. 아유, 아유, 일로, 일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봐. 날르지 못하면 안 돼. 일로. 일로, 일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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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아니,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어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가만 있어, 가서 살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유, 그래. 아유, 자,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아유, 아유. 녀석 날지도 못하면서 일로 와, 그래. 자, 여기 들어가 있자. 여기 있자. 여기 있어. 물 줄게. 물 줄게. 거기 있어. 녀석이 자꾸 나와요. 이제는 양쪽 날개가 다 그러네요. 아까 처음에 봤을 때는 한쪽 날개는 잘 펴져 있었는데요. 이거 보세요. 나갔다 들어오니까 이렇게 하고. 그래. 날지를 못하네. 아유. 아유. 이렇게 꿀물을 해줬고요. 여기다 집어넣어줘야죠. 좀 있어봐. 여기 있어봐. 알았지? 여기서 얘들 배고프면은 꿀물 먹어요. 아이고, 아이고, 야, 좀 그만 좀. 응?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 있어. 그만하고 거기 있어. 문을 막아줘야 되겠어요. 나오지 못하게 해가지고요. 자, 거기서 꿀 먹어. 알았지? 꿀 먹어, 그거. 그래. 빠지지 말고. 위험하다. 야, 막아줘야 되겠어요. 자꾸 나와서 위험하게. 일단 좀 이따 볼게요. 어디 우리 나비는 뭐하고 있나 볼까요? 응? 여기 있었네. <laughs> 에휴, 여기 이렇게 붙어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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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날지도 못하면서. 응? 날지도 못하면서. 이거 봐. 그거 꿀 먹어. 꿀이나 먹어. 그냥. 꿀이나 먹어요.
가만히 있어봐. 꿀도 먹기가 너무 높은가? 어휴, 너는 왜 이렇게 태어났어? 당귀도 잘 먹고 하던 녀석이. 아유, 이거 양쪽 날개가 다 그러네요. 한쪽만 그런 줄 알았더니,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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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에 떨어졌다 또. 에이. 일단은 덮어놔야 되겠어요. 내일까지 보자. 아이가 날개가 더 말리네요. 아래쪽도 말리네요. 아, 참. 아이고, 참. 신기해, 꼬맹아? 이거 나비야? 나비랑 놀아봐. 꼬맹이 나비랑 놀아봐. 자, 꼬맹아.